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캐도릭의 베네딕토 수도원이 526년 시작되지요. 그것보다 200년 앞서 이집트 켈리아의 파코미우스가 공주 수도원을 세웠습니다. 그 파코미우스를 가르친 스승이 팔라몬 수도사입니다. 그는 늘 금식했고 금욕했고 그리고 먹는 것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굴은 해골같이 되었고 그리고 몸은 약해졌습니다. 의사가 와서 진찰하더니 간부터 치료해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겠습니다. 맛있는 수프, <coughs> 영양가 있는 음식을 드십시오. 그래서 제자들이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 갖다 드렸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겠냐. 그리고 거절하고 먹지 않았습니다. 계속 그렇게 사시다가 팔라몬 수도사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에 켈리아에 있는 수도사들은 그렇게 먹는 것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1970년대 얼마 안 됐죠? 거기에 수도원들을 개발하는 중에 파보니까 마른 빵, 마른 생선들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사막이니까 바짝 말려 둡니다. 그러다가 먹을 적에는 물에 담그어서 촉촉히 적셔서 좀 풀어진 것을 씹어 먹었습니다. 그 수도사들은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비둘기를 좀 기르기도 했고 연못을 만들어 물고기들을 길러 그 물고기를 잡아먹으며 단백질을 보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생존을 위해서 먹었지 맛을 느끼며 먹은 적은 없었습니다. 피오르 수도사는 먹을 때마다 일어나서 여기저기 걸으면서 먹었어요. 싱겁든지 짜든지 맛있든지 맛없든지 관심 갖지 않았어요. 그저 살기 위해서 조금 먹을 뿐이다. 우리의 관심사는 오직 영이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거 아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하면서 항상 영적 굶주림이 최고의 굶주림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무슨 음식 잡수셨다, 제자들이 무슨 음식을 좋아했다, 그런 얘기들은 없습니다. 1차원적인 사람들은 먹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2차원적인 사람들은 편리한 생활에 관심을 가지고, 3차원적인 사람은 영적인 생활, 하늘나라의 생활에 관심을 갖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언젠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 하나님의 자녀기에 우리는 영적 굶주림에 사로잡혀 살아야 됩니다. 샬롬.